떠나요 다영과 모든 걸 다 털어버리고 제주도.
오, 노래는 잘하신다.
어머. 어, 한라봉 좀 닮은 것 같은데 오빠? 코가 한줌, 어, 코가 한줌 이렇게 돼 있어
아, 제가 한라봉을 닮았어요.
코가 한 줌 한라봉 같으시군요.
진짜. 어.
코가 음, 귀엽잖아요, 한라봉.
네, 귀여워요.
네.
음, 귀여워.
어떻게 집에 한라봉 하나 갖다 놓으실래요?
전 귤 좋아해요, 귤.
<laughs>
귤.
네, 귤 좋아하세요.
아, 그렇죠.
음, 용량을.
손까지 다 가고
응.
음, 음.
직어도 가니까 집에서 다 <laughs> 세트말이?
아, 이렇게 세트 발이. 아, 세트 발이. 세트, 세트.
우리 다현 씨 최종 학력이 어떻게 돼요?
세트말이. <laughs>
갑자기 궁금해지네요.
세트말이.
진짜 밤에 남자랑 단둘이서 뿅, 뿅 갈 것 같아요.
그쵸, 둘이서만.
음.
뿅.
이, 이것도 쓰면 안 되나?
아니야.
뿅 갈 것 같아.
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다음부터는 대본을 미리 보내주세요. 본인이 할 멘트들을 정확하게 대본을 보내서 대본 딱 대본대로만 하세요.
<laughs> 실수하지 않게.
무섭네요. 같이 방송하기.
짠.
생방송하기에 좀 무서운 스타일이네요.
내 마음속에 뿅.
내 맘속에 뿅.
어.
오빠도 뿅 없네. <laughs> 우일이 형.
들어가가지고. 우일이 왔어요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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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스.
<laughs> 와, 대박이다. 와, 대박이다.
어때요, 제 골반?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다현 씨한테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일 일
자, 원샷! Cheers! 엘바!
엘바 사랑.